저기요.
안녕하세요.
비 오는데 부르고 난리예요.
오랜만이에요. 근데 분명 예보에 비가 안 온다 했는데 저희 5시에 왔는데 30분 동안 기다렸잖아요.
맞아요.
날씨가 씨발 억까예요. <laughs> 비가 와요.
6시까지 비 온대요.
자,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제가 하나님을 위해 가지고 특별 게스트를, 근데 제가 사전에 얘기를 안 했어요.
네. 네. 남자예요?
네.
어? 잘생겼어요?
차가 오고 있네요.
어머! 포르쉐 오너면은 제 차랑 너무 비교되는데요? <laughs> 남자라 그랬죠?
네, 남자입니다.
잘생겼어요?
네, 한번 봐보세요. 하나, 둘, 셋.
왜요 또? 아, 진짜 너까지 왜 그러냐? 아이 진짜 빨간 차.
야이 씨파 새끼야!
왜 너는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만 해?
또 인터넷이 나갔다고요? 저런 저런, 인터넷 가입으로 혼쭐을 내줘야겠어. 인터넷 민족. 통신사 상관없이 최저로 1대1 맞춤 요금, 무료 설계 상담. 인터넷 민족에서 인터넷 가입하면 역대급 사은품까지 와이파이에 도킹 마렵네. 대한민국 1등 인터넷 가입. 인터넷 가입이 필요할 때 인터넷 가입은 인터넷 민족.
1800-6475 365일 연중무휴.
지금 바로 녹색창에 인터넷 민족을 검색해주세요.
너 오란다고 오냐?
아, 난 너가 오는지 몰랐어.
너 포르쉐 아니잖아.
너 바꿨어.
언제? 너 왜 나랑 헤어지고 포르쉐로 바꿔?
아, 친구랑 차 잠시 바꿨어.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laughs>
안녕 못해요. 이게 쫀득이야?
아무튼 오늘은 어떤 느낌이냐면요.
예.
차를 바꾸셨어요. 근데 그게 정확히 헤어지고 나서 바꾸셨네요. 그래가지고 살짝 전남친 차 엿보기 구멍 컨텐츠입니다. <laughs>
왜 저랑 헤어지자마자 포르쉐로 바꿨지?
네, 이거 설명 좀 해주세요, 일단.
아, 그러니까 같이 사는 친구가 있는데 친구가 장거리 운전할 일이 많다고 이 차로 다니기 불편하다고 몇 달 동안 좀 바꿔 쓰자 그래서.
네. 두 분 다 생각해보시니까 헤어지고 나서 살이 두 분 다 빠지셨어요.
아, 저는 좀 많이 쪘는데요?
아, 여긴 쪘어요?
네, 저 한 10kg 쪘어요.
아, 그래요?
네, 행복한가 봐.
많이 행복하신가 봐요.
<laughs>
여기는 뭐 거의 다이어트
저는 8kg 뺐어요.
많이 힘드셨나봐요.
아니요? 저는 역캠하려고 뺀 건데요?
뭐냐, 이거 주차 좀 다시 해주시고.
아, 제가 지금 이 차를 어떻게 몰아야 될지 잘 몰라가지고.
아, 그거 아니에요.
이거 뭔데요, 이거는?
그거 뚜껑 따는 거예요. 지금 비 왔는데 하면은 탑 주름져요. 네, 다시 닫아주세요.
하는 법 모름.
저 그 반대 거. 아니 그거 그렇지. 그래서 그거 다시 누르세요.
오.
예, 그렇죠. 차 그 친구한테, 아니 친구한테 개 처맞는 거 아니에요 이러다가?
저기요.
아니, 그 친구는 제 차 빌려가서 과속딱지도 딱 늦게 왔어요. 장난합니까? 제가 빌려준 지 2주 만에 5만 원 냈는데
아유, 선생님, 그 포르쉐 오너가 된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 뭐 사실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저는 작은 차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일단 그 일로 좀 더 가까이 오세요.
니네가 오세요.
아, 같은 빨간 차네.
예, 그러게요.
아, 뭐 그런 거 막 엮지 마세요.
911 어떻게 생각하세요? 작은 스포츠카 같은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말 멋있다고 생각했는데요.
예.
차주가 마음에 안 들어요. 어머! 너무 꼴사나워요.
혹시 다시 꼬시는 중인가요? 리제로?
그런 것처럼 보이나요?
할 게 없잖아요.
예, 뭐 선생님 근데 좀 일로 오시면 안 될까요? 왜 자꾸 다른 짓을. 예. 선생님, 뭐 앞에 익숙한 차가 앞에 있나요?
아니요, 별로 안 타봤어요, 저.
별로 안 타봤어요? 아, 태우기만 하셨구나. 원래 이형차를 딱 가지고 와가지고 전에 있었던 그 연애를 했었던 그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비교 시승 컨텐츠를 하려고 했는데 차가 어디로 떠나버렸다고.
네.
차를 빌린 그 차주분하고 차가 바뀌었어요.
네.
근데 이것도 사실 저희 님모탐에 나왔던 차라.
아, 진짜요?
예, 지금 컨텐츠가 굉장히 꼬여가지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포르쉐 한번 타볼래? 내가 운전 한번 해줄까?
아니?
아, 선생님 근데 뭐 포르쉐 뽑으시고 살도 오르시고 아주 가오도 같이 오르신 것 같아요?
예예. 아유, 자, 시동 버튼이 어딨지?
뭐야? 어머!
왜 한번 걸었다가 꺼요, 조루같이? <laughs> 습관이 뭐라고요?
습관 나오나?
잠깐, 아, 습관? 아니, 한번 타보세요, 여기.
아, 별로 타고 싶지 않은데.
아, 타주셔야 돼요. 저희 그래도 방송인 아니겠습니까? 방방바 하셔야죠.
근데 조만간에 한 번 더 부를 줄 알아, 내 방송에. 아, 진짜. 되게 작네. 되게 작네요, 진짜.
그 살짝 팰리세이드의 각도가 안 나오나요, 살짝?
아, 내 차가 그립구나.
이게 되게 귀엽네요.
아니, 실내가 어떤지 보라니까 왜 역캠짓을 하고 있어요, 선생님?
되게 귀엽네. 저 여캠이잖아요.
선생님, 그 역캠 되신 거는 알고 계셨어요? 옆에 계신 분?
아, 참 좀 그러네요. 케미연 씨가.
선생님, 근데 옆에 계신 분은 뭐 포르쉐 뽑았다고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근데 저도 이제 여캠으로서 활동하면서 한 1년 뒤면 뽑을 수 있습니다.
네. 네. 1년 뒤에?
예.
그때 그럼 다시 모여주실 수 있으세요? <laughs>
너 이 씨발 새끼야. 비가 여기로만 떨어져요.
아, 좀 닦아주세요. 제 차가 아니어서 그래요.
니가 닦아요.
아, 그럼 제가 가까워져야 되잖아. 아, 진짜.
뭐 짜증까지야?
사실 저희 지금 컨텐츠에 개요가 아예 없는 것 같아가지고.
네.
지금 비도 오고 펠리쉐이드도 없고 새벽 5시에 그냥 좆된 거예요, 그냥.
예. 네.
국밥 먹으러 갈까요?
일로 오세요.
아, 네.
네, 좀 이게 사회적 거리두기 계속 하시는데.
아니, 그래도 아무래도 아니, 저 친해요.
네?
대답을 해야지.
아, 역캠이지라는데 그런 표정 하면 어떡해요.
대답을 해야지.
<laughs>
잠깐만, 카메라 좀 끌 수 있어요?
답답해요? 키가 있잖아요.
네.
주머니에 있거든요.
네. 뭔데요? 뭐 하는 건데?
뭐라?
따뜻하게 데워주는 거예요?
아, 아니요. 어라?
왜 그러는 건데요?
어? 잠깐만.
이건 뭐야?
아니 씨발 잠깐만. 이거 원래 돼야 되는데?
그런 건다.
진짜 오늘 씨발 되는 게 없네요. <laughs> 진짜.
야, 밥이나 먹으러 가야니까.
제가 뭐 보여드리려고 했냐면은 이게 트렁크가 원래 이렇게 하면은 쑥 하고 열려요.
예. 우와.
네.
이거 안 다쳐요.
아, 이거 살짝 어떻게 닫냐면은 이제 비었을 땐 괜찮은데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 손자국이 남아요.
네. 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무릎으로 쑥. 그래서 마크 쪽에다가. 네.
마크 쪽은 이제 지문이 안 남으니까 그런 디테일까지.
예, 그쵸, 그쵸. 그리고 얘는 특이하게 선생님 출구가 여기 있어요.
네.
그니까.
예. 보통 이제 차들은 저렇게 뒤쪽에 있잖아요. 근데 얘는 앞쪽에 있어가지고 앞에다가 넣는 느낌이라.
아, 포르쉐를 먹다.
<laughs> 아니 씨발, 아니.
이렇게 달려있는 이 친구는 뭐예요?
근데 선생님 오늘 컨셉이 본인이 살짝 그 차를 뽑은 것처럼 가오를 부려야 된다니까.
네.
근데 왜 저한테 왜 자꾸 물어봐요?
아, 근데 내가 몰라. 아니, 다 알잖아요. 이 차 주인도 맨날 모르는 거 있어. 야, 준아, 이 차 지금 먹기 싫은데 어떻게 해야 되냐? 맨날 전화하더만.
근데 진짜 포르쉐 뽑으면 안 될 것 같아요. 팰리세이드도 어떻게 타는지 의문이 좀.
이거 뭐라 써 있는 거야?
읽어보세요.
캐리어.
와, 읽어보세요.
카레라 아이스. 카레라. 봐봐, 봐봐. 카레라 아이스.
샤렐라. 샤렐라.
지금 살짝 그 두 분에서 왜 그렇게 오랫동안 사귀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자, 911 카레라 4S입니다. S가 붙으면은 이제 고성능을 좀 지향한다는 느낌이고, 앞쪽에 4가 붙으면은 바퀴가 4개 다 굴러간다 뜻이에요.
어, 사륜.
사륜.
그렇죠. 오!
오.
찌찌뽕.
아,
<laughs> 남녀평등. <laughs> 아니야. 911이 운전하기 좀 빡센 게 이 옆쪽에 있는 펜다 있잖아요.
네.
팬더?
앞쪽하고 뒤쪽 폭이 달라요.
아, 얘가 좀
뒤에 좌석도 작은데 이거는 왜 볼록해?
어떻게 보면은 좀 골반뽕 같은 느낌이라 가지고 섹시함을 더해주잖아요.
멋있지.
아, 그리고 비 때문에 젖어 있어서 이렇게.
얘 암컷이에요, 수컷이에요?
얘요? 이 골반을 보면 모르겠어요? 이 새끼 퍼킹 암컷이죠.
기어 없어요 그러면?
네? 기어가 보통 차도 이렇게 이렇게잖아요.
네.
근데 쟤는 toggle식이라 가지고 이렇게. 아, 아니.
그럼 진짜 암컷이네. 내 차는 그럼 수컷이다.
아, 이렇게.
기어 봉이 이렇게 있거든.
이 차로 지금 주행 리뷰를 해야 되거든요.
네.
두 분 중에 가위바위보에서 지신 분이 뒷자리에 타야 돼요. 제가 운전을 해야 되니까.
아.
오랜만에 봤는데 너가 뒤로 가라.
네.
맞짱 한번 뜰까, 그러면?
그냥 공평하게 그렇게 하자. 준이까지 끼워서 진 사람이 뒷자리 타기 그게 맞지, 그지?
아. 그게 맞다, 그러면.
그럼 운전을 난 뒤지라는 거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라.
뒤에 괜찮으세요?
아니요, 안 괜찮은 것 같아요.
차주가 와 계셔야 되는데 여기 지금 차주가 없어서 되게 줏대가 없는 촬영이 되겠네요.
<laughs>
이 좀 이의가 있어요.
네네네.
이 차를 못 쓴다는 거를 씨발 하루 전에 누가 알려줘요?
네. <laughs> 알았어요.
저도 저기 정말 마음에 안 들거든요.
어떻게 두 분 다 좀 어떤 스타일이십니까? 좀 속력을 즐기는 스타일입니까?
아, 뭐 안전한 선에서, 합법적인 선에서 80km로 스릴 있게 가봅시다.
안전한 선에서? 합법적인 선에서? 아, <laughs> 여기 50도로인데?
아, 50도로는 안 되지, 아시겠죠?
예.
50.
여기는 뭐 어떻게?
저는 뭐 그냥 뒤에 사람이 불편했으면 좋겠어요.
아, 왜 그러는 거예요?
근데 뒤에 사람이 있어가지고 좀 넓게 타면은 그죠?
예. 근데 편하게 뭐 시트를 젖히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아, 괜찮아요?
네.
괜찮으면 뭐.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씨!
아, 이게 뒤에서 이렇게 할 수 있네. 좀 업고 가라야.
야! 저희가 헤어진 이유를 아시겠습니까? 아이, 싸가지 없는.
모드 변경하는 게 여기 있어요. 스포츠 모드.
이 차는 마조인가 봐요.
뭔가 소리가 조금 더 웅장해졌어.
아, 이 M 버튼이요?
네.
아니요, 이름은 카레라 S인데?
아, 여기는 M이라는 버튼이 있네. 와,
우와.
와.
신기하다.
다른 차들은 이 M이라는 <laughs> 버튼이 없던데.
M이라니.
아, 다른 차는 이거. M이었구나. 아니야, 이거 뭐야?
저기요. 어? 어? 오! 와! 와! 와, 빨간 불이야!
어떠세요?
소리만 되게 크네요.
아, 소리만 되게 크다고요?
<laughs> 이 계기판은 시속 60km인데.
어떻게 뚜껑을 한번 따보실래요?
예, 허리 아파요. 조금 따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뚜따, 뚜따.
근데 그거 알아요? 뚜껑을 따면은 이제 예, 좋을 텐데 밖에 있는 사람들이 저 새끼는 무슨 짓을 했길래 관짝에 타고 있나 그런 시선을 <laughs> 받을 수도 있어요.
아, 좋다. 예. <laughs> 반가워요, 운정시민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 아, 출근할게.
근데 정말 놀라운 거는 지금이 아침 6시 15분입니다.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두 분 다 SUV만 탔잖아요. 그 스포츠카의 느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너무 낮아요.
그러니까 일단 운전할 때도 시야가 너무 낮고, 근데 커브 돌 땐 좀 편한 것 같아.
완전 칼같이 싹싹 돌아 나가니까.
싹 돌아 나가니까.
예.
우와!
나 차 타면서 사실 안전벨트를 매면서 아, 안전벨트가 있어서 다행이다라고 느껴본 적이 없거든요.
네.
<laughs> 사고가 난 적이 없어.
뒤에 이게 올라오는 게 있어요. 근데 지금 뒷자리 타고 있어가지고 못 올라오거든요. 그리고 창문을 다 닫으면은 바람이 덜 불어요.
아, windshield가 있어요. Windshield가.
Windshield가 아니고 쉴드.
Windshield, winter shield.
윈터!
Winter 좋다. 윈터 카리나 하나 둘 셋.
카리나.
난 윈터.
이래서 헤어지셨군요.
네.
뭐 좋아하세요? 밥?
저요?
네.
저는 파스타, 곱창, 뭐 이런 거.
파스타? 곱창 파스타.
네.
곱창 파스타 좋아하세요?
진짜 싫어요.
떡볶이 막 이런 거.
소신 발언하자면 하나가 좋아하는 음식 제가 다 싫어해요.
네.
네가 싫어 싫어 너무 싫어 싫어.
싫어 먹어 진짜.
선생님 근데 정말 죄송한데 제가 얘기 안 하려고 했거든요? 선생님 오늘 <laughs> 코털이 존나 튀어나와 있어.
그래서 날 자꾸 쳐다봤구나.
잘생긴 남자로 비교 시승한다고 하니까 화장하고 온 거 아니에요?
맞아요. 저 살짝 가슴 파인 옷 입고 왔는데 다시 지금 머리카락 다 가렸잖아요.
아니 역캠으로서 그런 발언 좀 조심히 사세요. 예?
고생하셨어요. 새벽부터 깨 계시느라. 그쵸?
오늘 진짜 개 바쁜 날이에요.
저도 오늘 굉장히 중요한 일이 있어요.
어떤 일이 있어요?
롤토체스 승급전 해야 돼요.
아, 지금 이렇게 살짝 그림을 다시 그려보니까 앞좌석에 커플이 타있고 뒷좌석에 그 대형 리트리버가
개 짖는 소리가 나네. 그건 고양이잖아.
정신줄 나갈 것 같아요 지금. 뒷자리 너무 이상해요. 야, 나중에 준이 여자친구랑 헤어져봐라. 내가 또 그때 나 유튜브 복귀하는 날이다. 식탐당 기만 노릴 거예요.
아니, 일단 있어야. 뭔가 있어야.
여자가 있으면은 내가 지금 새벽 6시에 나와서 <laughs> 촬영을.
아니, 너는 차가 여자친구라며.
아, 가끔 좀 그립습니다. 그럴 때 있지 않으세요? 좀?
아니요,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없었어요. 전혀, 전혀.
아니, 없어요.
X.
아니, 그리고 아까 존나 시선이 웃겼었던 게 뭐냐면은 아까 어떤 표정이었냐면은 어?
네.
<laughs> 저 차에?
있다고? 걔가 아니었다고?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그 어떻게 그 전남친 차 엿보기 구멍 사실 조진 것 같아요. 전남친 차도 아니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다음에 제 촬영 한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뭐라고요?
다음번에 하나랑 저랑 재결합할 때쯤 안 찍겠다는 소리죠.
그럴 생각이 없는데.
<laughs>